저는 어둔극장에서 서도현 역할을 맡은 배우 김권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어두운 극장에서 한태석 역을 맡은 권재훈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어두운 극장에서 최희수 역을 맡은 배우 박소영입니다.
네, 이재호 역의 손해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극은 각각의 결핍을 갖고 있는 인물들이 소문과 침묵이라는 두 가지 방법만으로도 어떻게 무너지는지가 잘 표현된 극입니다.
저는 양파라고 생각합니다. 까도 까도 끝이 없는 이 양파처럼 저희 공연의 내용도 그렇고 어떤 주제들도 그렇고 저희가 작업에 임하면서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계속해서 새로운 것들이 생겨나기도 했고, 새로운 게 생겨나는 만큼 기존의 것들을 저희가 또 쳐내는 과정도 많이 거듭했었어서 저에게 있어서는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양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 만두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왜냐면 그 만두 피 안에 되게 다양한 속재료들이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저희 넷도 그렇고 각 어두운 극장에 나오는 어떤 인물들도 그렇고 서로 각기 다른 상황과 성격을 가지고 있는 그런 요소들이 모여서 한 가지의 맛을 낸다는 게 뭔가 만두라고 한번 표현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럼 저는 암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 어두운 극장에서 어두운이라는 표현이 우리 인물들의 어두운 모습일 수도 있겠지만 무대가 암전되고 나서 이뤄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쩌면 암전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clears throat> 떡볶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laughs> 음식 중에 딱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떡볶이거든요. 떡볶이는 남녀노소 상관없이 다들 선호하고 그리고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떡볶이 같은 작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연기를 시작한 이래로 혹은 연기를 시작한 계기도 지금과 같은 캐릭터를 만나고 싶어서였고 계속 지금과 같은 캐릭터를 만나고 싶어 해왔습니다. 그만큼 저한테는 도전해보고 싶은 캐릭터였고 다가가기 어려운 캐릭터였기 때문에 사실 이 작업이 많이 어려운데 이 어려운 게 저에게는 너무 특별한 매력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저는 불완전함 속에 있는 다정함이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태석이라는 인물의 어떤 세세한 어떤 과거들을 말씀드리기엔 좀 스포와 연관이 있기 때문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인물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과거의 아픔, 그리고 현재의 어떤 고민이나 걱정, 이런 불완전한 요소들 가운데에서도 본인의 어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다정함을 지키려고 하는 모습이 좀 가장 좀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수 같은 경우에는 되게 사랑스러운 대사도 많고 그리고 그 아픔이 잘 표현된 대사도 많은데 좀 스포랑 연관이 있을 수도 있어가지고 근데 제가 극 중에서 판소리를 해요. 근데 제가 이 소리를 잘 표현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해왔었기 때문에 제가 소리하는 부분들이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저도 사실 그 이수의 대사 중에 하나를 꼽았는데요. 떴구나라는 대사가 있거든요. <laughs> 네, 그게 이제 굉장히 좀 재미있으면서도 이 작품에 대한 이 관객들의 이제 마음의 눈을 뜨게 만들 수 있는 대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있죠, 있죠.
그 부분 한번 혹시 괜찮으시면 해보시죠.
네, 보여주시죠.
스포 한번 가시죠.
<laughs> 이게 심청가 중 일부인데 이수가 이제 처음 공연에서 보여드리는 소리예요.
짧게 뭐. 네.
근데 잠깐 부담스러우니까 잠시만요. 아이고 갑갑하여라. 내가 눈이 있어야 내 딸을 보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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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딸 좀 보자. 두 눈을 끔적끔적 끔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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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더니 두 눈을 번쩍 떴구나.
<laughs> 정말 떴구나는 인정입니다.
네, 떴구나는.
우선 저는 태석이란 인물과 저를 비교를 좀 많이 해봤었거든요. 처음에 이제 테이블 작업을 하면서 <laughs> 비슷한 점보다는 다른 점이 더 많다고 생각을 했어요. 비슷한 점은 조금 어디 나서는 걸 약간 잘 못한다. 약간 이렇게 하려고 하다가도 약간 네, 눈이 왜 그러시죠? <laughs> 잘 못합니다. 네, 잘 못합니다. 노력을 하는 건데 그래서 다른 점들은 너무 많다고 생각했어요. 일단 뭐 객관적인 사실들로만 보자면 자라온 환경, 뭐 어느 지역, 그리고 무엇을 이제 목표로 살고 있는지 뭐 이런 다양한 요소들이 다른 점이 많아서 그런 점들에서 차이점을 좀 줄여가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고, 닮은 점 하나가 또 생각이 났네요. 저도 여동생이 한 명이 있습니다. 네.
오.
네. 말씀하시죠.
사실 닮은 점이 많습니다. 장난이고요. 사실 저는 아직까지는 관객분들이 저희 공연을 보러 오시기 전까지는 조금 이 비밀에 붙여두고 싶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함구하고 싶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공연을 보러 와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화내지 마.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첫 리딩 때? 왜냐면 제가 사실 우리 연출님하고도 너무 같이 작품을 해오고 싶었던 배우였기 때문에 너무 기대를 하고 첫 리딩에 왔었고, 그리고 너무 배우분들이 그냥 연기를 한다기보다는 정말 연기 스터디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저는 아직 경력이 풍부한 배우가 아니기 때문에 배울 수 있다는 점이 많다라고 느낄 수 있었어서 저는 첫 연습이 가장 행복하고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그래요?
지금은 좀 불행하다는.
그러니까 저는
지금이요?
<laughs>
아, 더!
항상 행복합니다. 항상, 항상 행복하고 연습하는 과정이 다 매 순간 매 순간 행복하고 이보다 더 행복해지려면은 이제 저희가 이제 무대에 올라가서 공연할 때가 더 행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허. 아, 그쵸.
전 첫 연습도 행복했고 물론 그리고 지금도 앞으로도 행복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저도요, 저도요, 저도.
누구와는 다르게.
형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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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도.
아, 그럼요.
네.
예.
자, 넘어가시죠.
저는 이 옛날에 사실 배웠던 건데 공연장 입구부터 공연장 구석구석을 그냥 한 번씩 돌아다닙니다. 이제 어쨌든 내가 숨쉬고 존재해야 될 공간이기 때문에 그냥 잘 부탁드린다는 그런 인사 정도 그렇게 돌아다니면서 하는 루틴이 있습니다.
저는 공연 전에 밥을 일단 안 먹는 편이에요. 가장 편하게 무대에 올라가고 싶어서 공연 전에 밥을 잘 안 먹고 그래도 당이 떨어지니까 군것질로 채우는 게 조금 저의 루틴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제 도파민이 과하게 필요하신 분들, 예. 요즘에 이제 굉장히 숏폼 컨텐츠 이런 걸로 사람들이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긴 호흡의 영상이나 작품들을 잘 못 본다고 하더라고요.
그쵸.
근데 저희는 긴 시간 동안에 도파민이 계속 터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파민을 과하게 충전하고 싶으신 분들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공연 인터파크에서 예매 지금도 가능합니다. 저희 공연은 1월 28일부터 2월 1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